할렐루야. 4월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개인과 공동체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개인이 건강해야 공동체가 건강하고 공동체가 건강해야 건강한 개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이 받은 하나님의 축복이 공동체를 위해 사용되지 못하면 개인이 받은 축복도 일시적인 것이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양식을 준비하라고 명령한 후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누렸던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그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 돌려주라고 말씀합니다. 12절, 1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12절에 보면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나오는데 이들은 어떤 지파냐고 하면 모세를 통해 이미 요단 동편 땅을 기업으로 부여받은 지파들로 이 세 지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가나안 땅의 경계에 있는 땅을 분배받고 그곳에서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지파를 말합니다. 그런데 왜 여호수아는 이미 그들이 유업을 받고 정착하고 있는 세 지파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들이 선봉에 서서 형제들을 도울 것을 말씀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13절 중반절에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이 누리고 있는 요단 동쪽에서 얻은 안식은 하나님이 주신 참된 안식이 아니라 일시적인 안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13절 중반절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라는 말씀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안식은 일시적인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시는 참된 안식을 의미합니다. 이 안식을 세 지파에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주시는 참된 안식은 언제 세 지파가 누리게 되냐는 것입니다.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여기에 보면 너희를 안식하게 하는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게 되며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이 뜻하는 바는 너희가 잘된 것처럼 너희 형제도 잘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형제가 잘되는 것이 너희도 잘되는 것임을 여호수아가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일깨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장사하는 사람들이 같은 품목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 장사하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혼자 장사하고 팔면 이익이 더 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장사하고 팔면 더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방문하여 종국에는 자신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혼자 강하다고, 나 혼자 능력받았다고 공동체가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공동체에 속한 무리가 강해지고 능력을 받아야 결국은 공동체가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부자가 많은 나라가 선진국이고 부자가 없는 나라가 후진국입니까? 아닙니다. 후진국도 부자가 많습니다. 선진국은 빈부의 격차가 적고 너, 나, 우리가 함께 복지 혜택을 누리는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선진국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건강한 공동체는 영적인 격차가 적어야 합니다. 수준이 비슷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둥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인 것입니다. 교회도 보면 훌륭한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의 단점이 있습니다. 함께하는 일을 잘 못합니다. 함께 하더라도 항상 불협화음이 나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협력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협력은 다른 사람들이 부족함이 있을 때는 자신이 더 많은 것을 지는 것입니다. 협력은 다른 사람들이 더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협력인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그들이 먼저 하나님의 복을 받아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받았으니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선봉에 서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단순히 그들이 다른 지파들보다 더 돋보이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들이 얻은 많은 유익을 다른 지파에게 나눠줌을 통해 다른 지파들도 자신들과 같은 유익을 얻기 위함이라고 분명하게 그 이유를 밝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개인이 얻은 유익과 안식은 형제들을 돕는, 즉 하나님의 공동체를 돕는 일을 통해 일시적인 안식에서 영원한 참된 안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혹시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처럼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백성이 있다고 하면 다른 형제들의 유익을 위해 힘쓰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누리고 있는 안식이 일시적인 안식에서 하나님 주시는 참된 안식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뜻을 세 지파가 듣고 여호와가 하신 말씀에 그들이 순종하겠다고 답합니다. 17절, 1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공동체 중에 가장 건강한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순종하는 팔로워들이 많은 공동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리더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리더가 되기 위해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먼저 리더에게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리더를 따르는 법을 제대로 익히지 못한 사람은 건강한 리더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적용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누렸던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선봉에 서겠다고 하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리더가 되기 위해 자신도 리더에게 순종해야 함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여호수아는 모세가 이스라엘을 인도할 때 모세가 그에게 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리더에 대한 순종이 그가 이스라엘의 리더가 되었을 때 어떤 일을 만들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를 따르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리더는 외롭고 힘든 자리입니다. 그래서 격려가 필요합니다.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리더에게 가장 큰 위로와 격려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위로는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런 위로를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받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열악한 환경에서도 서로가 하나가 되었고 이 하나됨이 장대한 자손이 살고 있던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한 주간도 공동체를 위해, 리더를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한 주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일에는 익숙했지만 그 은혜를 나누는 일에는 인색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누렸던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먼저 누린 은혜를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 먼저 나누게 하신 여호수아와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세 지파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나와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나누는 삶을 살게 하셔서 나의 승리가 공동체의 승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